안녕하세요. 컴을 포맷한 호빵입니다. 네, 이번에는 컴을 포맷하고 나서 처음으로 shader를 껴봅니다. shader 끼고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고, 녹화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CPU 사용량이 40%밖에 안 돼요. 와, 사양 개좋아. 너무 좋아. 개좋아. 그래가지고 지금은 아프리카 TV랑 맨날 같이 할 거니까요. 호빵 아프리카 TV 많이 들러주세요. 그리고 이번에 shader가 필요할 것만 같은 탈출맵을 제가 구해왔습니다. 바로 바이올렛2입니다. 네, 바이올렛2인데, 오, 대단하죠? shader, 쩔죠? 이 본체를 80만원짜리 투자한 그게 있다니까. 자, 여기 보면은, 이거를 보라색에 써가지고, 이거 뭐야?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걸 하나하나씩 뜯어보라는데, 어? 오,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바이올렛2 끝없는 여행. 저기요, 이거 끝나야 돼요. 아시겠죠? 끝나야 돼요. 아, 안 보인다. Shader. 아, shader 있어서 안 보인다. 왼쪽 덧상자에 말 컨트롤에 대한 도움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말 고수이기 때문에 별 필요 없습니다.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제작은 흰공 주배님. 뭐, 이건 그냥 장식용인 것 같은데? 가지세요. 블럭을 부시지 마시고 싫어요. 난이도는 평화로움 했고요. 항상 말이랑 같이 귀찮은데. 저거 내가 똥 치우고 먹이 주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모든 표지판은 말을 탔을 때는 잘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 길을 잃었다면 발광석을 따라가세요. 알겠어요? 오! 말 이름표랑 인챈트병. 오! 나는 이거 이름 바꿨는데 얼마 들지? 오, 5레벨. 오케이. 안 바꿀 겁니다. 자, 5레벨. 5레벨. 뭐야, 바로 찍었네? 나는 뭐야, 이거. 힘도 없고. 얘가 아니, 힘이 좋네. 얘가 힘이 좋네. 100만, 이거 필요 없고. 얘가 짱이다, 얘. 얘가 체력이 제일 많네. 자, 너의 이름은 찐빵이야. 오케이? 너의 이름은 찐빵이야. 찐빵아, 오, 아이, 글씨가 좀 안 보이는 게 흠이다. 자, 이거 응 가져가고. 그리고, 오, 야, 이거 아이템들 많이 있는데? 자, 버릴 건 버리고, 금 많이 가져가고. 야, 이거, 야, 찐빵이 질리면은 다른 애들 소환해야겠다. 오케이. 황금사과 대챙기고.
아, 찐빵아, 너는 이 많은 애들 중에서 살아남아야 돼. 가자. 찐빵아, 가자. 여기 왔을 때도 이렇게 장미가 있던가? 이게 장미였어요, 여러분? 이름 바뀐 거 아니었나? 분명히 왔던 길이었던 것 같은데 막혀있다. 무슨 이유인지 나무가 바위 같다는 느낌이 든다. 아니, 전혀 안 되는데 내 눈이 핀 건가? 눈을 잃었다. 어디로 가는 거죠? 발광석 따라가랬는데 어디 있는 거지? 여기 건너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물 여기 이렇게 오류 있는 것처럼 깨져 보이시죠? 이거 shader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딱 봐도? 딱 봐도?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떨어지마. 어디로? 여기 있다! 오. 근데 shader가 진짜 예쁘다. 또 산이야. 이젠 상관없지만. 아, 이거 바이올렛 2입니다, 여러분. 바이올렛 1은 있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컴퓨터 사양이 너무 꼬라가지고 안 했는데 바이올렛 2가 더 스케일이 좋다 그래서 바이올렛 2 먼저 할 겁니다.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성인가? 하늘섬? 한번 가볼까? 하늘섬에, 아니, 떨어졌을 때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길을 이탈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또 어떤 사람인데. 밟으면 밤으로 바꿀 수 있고. 오. 아직 안 됐구나. <clears throat> 어! 찐빵아! 찐빵이 어딨어? 찐빵이 어딨어? 오케이. 찐빵이 어딨어? 일로와, 새끼야! 엄마 몰래 가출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용돈도 끊기고, 어? 용돈도 끊기고, 너, 어? 애가 벌써부터 약아가지고. 야. 나나나. 나나나나. 나, 나, 나나나나나나. 언덕을 넘어서, 언덕을 넘어, 언덕을 넘어서, 언덕을 넘어서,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나. 원래 나 홀로 가는 여행이 재밌다. 아, 이거 화질 깨지는 거 봐봐, 여러분. 이거 스테인글라스가 shader 오류 때문에 화질이 너무 깨져요. 이거 shader 끼면은 물 깨지는 거랑 스테인글라스 왜 깨지는지 좀 댓글에 달아주셨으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있다. 아무래도 힘들게 왔잖아. 나 힘들게 왔는데, 문 닫혀있고 지랄이고 이것을 가면서 있네. 여기로 가는 건가 뒤로 가는. 오. 자, 찐빵이는 버리겠어. 너는 네 이름은 호식이야. 호식이. 호식아! 안돼! 호식아! 세상은 아직 살만해! 안돼! 호식아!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고. 호식아 죽으면 안 된다고. 호식아! 세상은 아직 살만해. 뭐야? 길려진 거야? 길려졌다. 그냥 씌우고. 호식아, 세상은 아직 살만해. 오케이. 이 오류 블럭을 밟으면서 하자. 여기 뭐라 써있다. 점프 게이지를 보고 점프 조절을 해보시오. 알아요. 제가 얼마나 고수인데요. 성은 아닌 것 같은데 도서관인가? 뛰어내리지 말고 왼쪽으로 가주세요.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도서관인가? 오. 여러분 근데 마이크도 샀으니까 잡음도 없는 것 같죠? 개쩐다. 도서관. 아직 브금이 많지 못해가지고 많이 못 튼다는 점 이해 바랍니다. 포맷돼가지고. 어디서 인간이 새마냥 창문으로 돌아왔네. 그런데 말이야, 말지기라는 사람이 말을 실내에 막 들여도 되는 거야? 생긴 거라는 땅판으로 어린 남자의 목소리 낸다. 아 그래? 어린 남자애? <coughs> 잠깐 방금 죄송합니다. 잠깐, 내가 방금 말지기인 걸 알고 있었던 거 맞지? 날 알아? 당연히 알지. 저번에 일주일 시한부 인상을 받았다는 인간이 너지? 아니요, 저 살날 많아요. 왜 그래요? 저를 왜 이렇게 죽이려고 하세요? 아픈 곳을 찔렀을라나? 미안해. 어쨌거나 마침 잘 왔어. 마침 네 책을 수정하려던 참이었어. 내 책? 웬 내 책? 헉, 내가 또 유명해, 호빵 BJ가 유명해져서 또 책에 실렸어? 그렇구나. 책에 실렸구만. 어디로 가는 거지? 열로. 아, 근데 건물 안에 막 말 들여서 막 돌아다녀도 되는 거야? 잘 왔어. 여기는 인간이 오는 건 오랜만이거든. 그래, 나도 반가워. 자, 일단 대강 설명을 해줄게. 여기 이 문을 넘어가면 이제 넌 시간여행을 하게 되는 거야. 하지만 정해진 길로 다녀야 돼. 너에게 보여주는 추억은 광범위하지 않아. 야, 이거 읽기 겁나 어렵다. 길 밖으로 나갔다간 무한한 공간에 들어서서 못 나온다. 길을 잃을 것 같으면 주위에 밝게 빛나는 돌을 찾아봐. 그게 길이야.
또 다른 건, 너 네 책을 직접 쓰기로 했지? 그럼 과거 기억까지 네가 쓰고 싶은 대로 수정할 수 있어. 오, 거짓은 빼고. 그래서 말이야, 과거 속에 들어가서 기억이 들어있는 조각을 찾아. 그럼 다음 기억으로 넘어가게 해주고 기록은 네가 원하는 대로 될 테니까, 알았지? 기억이 들어있는 물건이야. 이를테면 음반 같은 거 말이지. 알았어, 한번 노력해볼게. 자, 그럼 준비 끝이다. 오른쪽 벽에 있는 레버를 당겨봐. 그럼 여행 시작이야. 잘 다녀와. 행운을 빌어. 그러니까 대충 설명하자면 내 기억을 내 맘대로 조작하러 가는 겁니다. 주작. 오. 오. 오, 야, 여기 하얀색이니까. 오케이, 일단 너를. 야, 울타리도 센스 있게 있네. 자, 자자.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오, 야, 이거 뭔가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딱 하얀색이 있으니까 뭔가 차원의 문으로 딱 이렇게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오. 어때, 인간? 저기 본 적 있지 않아? 아, 깜짝아. 이왕이면 말하면서 가는 게 안 심심하고 좋지. 얼른 가봐. 아, 저 작은 도시. 뭐야? 떨어지는 건가? 우와! 아, <clears throat> 네, 제작자님 이거 말 물에 빠지면요. 이거 건지기도 또 어려운데. 기억 속에서 물건을 찾을 때는 말에서 내서 찾아주세요. 더빙이 아니구나. 어때? 다이빙 재밌었어? 퍽이나. 그나저나 여긴, 아, 그래, 내가 찾았던 곳이지. 전혀 기억이 없다. 널 끌고 가자. 도시라고 하기엔 너무 작고 시골은 아니고. 상뚱네 도시가 커봐야 얼마나 크겠어. 강을 관리하던 할아버지가 사는 집이다. 잠깐만, 이거 바이올렛 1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오, 가자. 호식아. 넌 이름표가 달리지 않았지만 넌 호식이야. 뭐지? 이거 그냥 데리고 다니면서 구경해야겠다. 커피집. 오, 여기도 센스있게 이름이 있지 않을까? 용! 저기야, 아저씨! 아저씨, 말아저씨, 저 아메리카노 주세요. 샷 추가해요. 샷 추가가 뭔지 모르지만 샷 추가해주세요. 아, 센스 없네. 이름이 없네. 자, 그럼 이제 물건을 찾아봐. 찾으면 마을 끝으로 오면 돼. 알겠어. 폭죽놀이 가게 여름밤만 되면, 밤? 밤만 되면 사람이 많아졌던 곳이다. 오. 이것도 센스있게 뭔가 특별하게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상자다. 불꽃놀이 탄약? 이런 가게들. 빨리 기억, 음반! 아씨, 뭐야. 음반이 기억의 조각이랬는데? 필요 없어, 빨리 와. 필요 없어, 너 먹을 거 없어, 일로 와. 자, 사과 줄게. 아, 야, 얘 사과 먹네? 사과 먹는구나. 친구 녀석들과 자주 왔던 곳이다. 그러고 보니 여기 안에는 폭죽가게 아저씨가 먹으라고 넣었던 과자가 있을 텐데? 이런 거 기억에서 다 조작할 거야. 어? 조작해가지고, 폭죽가게 아저씨가, 아, 그럼 진상 부리는 건가? 자, 일로 오시고. 마라, 일로와. 너 괜히 먹을 거 주고 따라다니는 거 아니야. 너는 내 이용수전이야. 바로 술집 창고였던 걸로 기억한다. 술집? 아, 이거 우리가 많이 오던, 아, 아니. 아니야, 마라. Shut up, shut up 하고 있어. 우리가 많이 오던 건 아니야. 내가 자주 갔던 여러분, 저 미성년자예요. 저 미성년자예요. 낮에는 테이크아웃만 가능한 곳이었지. 여기 지하에 뭔가, 어? 이거 룸사, 아니. 다시 보니까 여행 오기 전에 인사할 겸 갔다 오기 잘했어. 여기 바텐더도 나랑 친구였지? 친구 중 하나 꼭 있다는, 또, 아, 말자. 나 기억의 조각! 기억의 조각 얻었다! 아싸! 기억의 조각 얻었다. 기억의 조각 얻었다. 야, 마라! 같이 나지 마! 여기 있다. 아, 난 또 아까처럼 자살하는 줄 알았지. 아내 말을 들을 수 있게 해뒀던, 아, 해뒀어. 아니면은 그 애는 여기 두고 찾아봐. 알았어. 근데 나 길 잃을 것 같은데? 아, 말을 엿다더라고? 알아, 나도 안다고. 알아. 내가 촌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씨. 아, 맞다, 이거 좌클릭이지? 나도 알아. 안다고. 여기 말 해놓자. 여기다가? 울타리가 없는데? 음반이 필요할 것 같다? 나 기억의 조각 있다. 잠깐만, 이거 기억의 조각이 한 개뿐이야? 그렇구나. 한 개만 있으면 되는구나. 이게 뭐야? 기계의 부품 같은 거라 보면 돼. 잘 가지고 다녀야 돼. 아니다! 여기 넣어서 다녀. 나중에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 있을 거야. 아, 이게 기계 부품. 알겠어. 상자 연다고 말해서 내렸을 텐데 내친 김에 걸어가. 어차피 올라가면 바로야. 이렇게 알겠습니다. 이 꽃이 바이올렛이래요. 바이올렛 네이버에 쳐보니까 진짜로 보라색 꽃이던데?
저쪽 동굴에 말을 둘 수 있게 해뒀어. 그 애는 거기에 맡겨. 알겠어. 자, 여기 어딘지 기억나? 아니. 그럼 도시 근처에 있는 산, 그럼 도시 근처에 있는 산 중턱이지. 산책할 겸 자주 왔었어. 그치, 왔었어. 울타리 안에 있긴 한데 야생말 같은데? 그래, 여기 처음 야생말을 봤어. 그리고 말지기 아저씨도 만났고 말이야. 아, 말지기. 아, 나 이거 더빙하기 너무 싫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오노? 아, 말지기가 된 동기가 이곳이군. 나 더빙하기 너무 어려워. 여기 액자에 특별한 물건이 들어있기도 해. 잘 찾아봐. 오, 바이올렛. 이거 뭔가 이름이 다르다? 안 겹쳐져. 뭐가 다를까? 똑같거든요? 힌트. 음악은 구석진 곳에. 구석진 곳. 구석진 곳이구만. 구석진 곳이구만. 구석진 곳? 딱 봐도 이런 곳 아님? 여기 딱 횃불 꽂혀있고? 아니구나. 내가 촉이 안 좋았어. 구석진 곳. 여기 아니, 누가 봐도 수상하니까 들어가 보자. 아, 여기서 음반 꺼내서 가는 거구나. 말 데려가야 되나? 의외로 요런 데에 있을 수도 있어. 요런 데. 요런 데 근처에. 이거 뭐야? 밑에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요거 뭐야? 요거. 의외로 이런 데 근처에 있을 수 없어요. 예, 있을 수 없습니다. 오, 야, 여기 구석진 곳에 있었네. 아, 난 또 상자가 있는 줄 알았지. 아이템이 부러져 있네. 오. 야, 이거 대박인데? 오.
오, 여기 넣는 거 잊지 마. 안 잃어버릴 자신이 있다면 뭐 마음대로 해. 돌하고 붉은 조각. 쥐고 있으면 따뜻한 느낌? 아, 따뜻해. 여러분 추운 겨울 힐링하고 가세요. 빰빰. 광고였습니다. 야 뭐야. 상자가 조금 어두워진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부터는 말을 다시 타고 다녀도 됩니다. 걸어가셔도 됩니다. 야, 말아, 일로와. 에, 호시가! 미안해, 미안해. 널 절대 착각한 거 아니야. 착각한 거 아니야. 내가 호식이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좋아하고, 호식이 너도 좋아하고, 그래. 나는 절대 널 잊어버리지 않아. 아, 여긴 처음 이사왔던 집이네. 오, 처음 이사왔던 집? 주택이야? 어머, 어디서 줄을 끊고 지랄이야? 여기 또 CD 넣는 데 있다. 아, 음반 넣는 데 있다. 그래, 우리 집. 이젠 딴 사람 집이 됐지만, 뭐 전에 우리 집이었으니까 뭐 쌤일 거 쌤해야 돼. 이건 뭐지? 가스트 눈물? 가스트, 그래, 우리 친구였지. 걔가 눈물 흘렸는데 추워가지고 얼었어. 그럴 때는 붉은 조각 없네. 아까 있었는데. 저기요, 처음 이사왔던 집인데 어쩌라고요? <laughs> 처음 이사왔던 집인데 어쩌라고요? 아이고, 빵 맛있겠다. 자, 호시가 여기 빵 줄 테니까 빵 사와. 오케이. 여기 뭐 있다. 그래, 맞아. 처음에 백마랑 갈색마랑 두 마리를 데리고 있었어. 전혀 기억이 없지만 그랬던 것 같아. 왼쪽에 또 뭐 있나? 형님 안녕하세요. 저 양촌장님, 저희 어렸을 때 많이 놀았잖아요. 촌장님, 제가 이렇게 빵 주면은 님이 빵 사왔잖아요. 그래서 잔돈 준다고 저한테 돈 줬잖아요. 빵은 이걸로 사주고, 새끼야. 자, 처음 이사 왔던 집인데 어쩌라고. 여기 뭐 동굴 있다. 동굴 있다. 오! 음반이 필요할 것 같다? 아, 여기 또 집에서 음반 찾아야 돼? 음반, 반절로 줘. 아, 뭔가 탈출맵 혼자 하면 우울증 생겨. 아까처럼 하기는 싫은데.
<laughs> 여기 있다! 오! 아, 내가 이거 아까 못 봤네. 기억의 조각, 오케이. 되게 잔인하게 기억의 조각으로 문 열 수가 있지? 호시가 가자. 널로 치킨을 만들 거야. 말고기 아니? 말고기? 내가 여자친구 같다고요? 개솔. 야, 이 부금 들으면 히로빈에서 택하는 것 같아. 가자, 호시가. 작은 횃불, 불은 뜨겁지 않은 것 같다. Redstone은 왜 있는 거지? 앞으로 말을 타고 내리고는 플레이어의 마음과 상황에 달려있습니다. 아, 그래? 야, 호시가, 이거 내 맘대로 하라니까. 이거 너 버려도 되지? 어? 내가 너 솔직히 너 뭔가 좀 불만이었어. 들어가서, 아니야, 아니야, 가지 마봐. 호시가, 너는 이제, 알겠지? 내가 너를 똥 치우고 밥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느라 얼마나 힘든지 알아? 여기 사이로 틈새로 이렇게 불 나오는 거 지피고 있고, 밥 잘 먹고, 유언으로 이거 씨앗 줄게. 씨앗 심어서 농사해서 잘 먹고 잘 살아. 예. 그럼 저는 가겠습니다. 저 예쁘냐고요? 뭔가 심상치 않은데 산사태가 일어났어. 산사태? 그래, 비가 너무 많이 왔어. 덕분에 이사를 또 해야 말았지. 말은 버렸어. 아니, 그래. 아, 이번에 길을 알려줄게. 일단 아래로 가서 음반을 찾아서 앞에 떠있는 바닥으로 가면 돼. 말은 여기 두고 내려가서, 말을 여기다 뒀는데. 내려가서 음반 먼저 찾아봐. 알겠어. 야, 이거 죄책감 들게 왜 스폰말 왜 해놓은 거야? 죄책감 들게? 아, 호빵님 여친 있어요?